인공지능이 인간의 출생부터 작은 기억 하나까지 컨트롤하는 세상. 영화 매트릭스에 그려진 이천백구십구 년의 모습이죠. 최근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영화 속 이야기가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목소리까지 들려옵니다. 전 세계 일억 명이 사용했다지만 아직 생소한 분들도 많으시죠. 챗GPT, 과연 인간의 어떤 영역까지 대체할 수 있을까요? 스튜디오 퍼즐이 알아봤습니다. 지난해 말 등장한 챗지피티는 판사, 의사 등 인간을 넘보는 수준의 지능을 보여주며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죠. 챗지피티의 주특기로는 글쓰기가 꼽히는데요. 그래서 최근 진행한 신입기자 공채에 활용했던 문제들을 챗지피티에게도 그대로 시켜봤습니다. 채점도 사람 지원자와 동일한 기준으로 진행했습니다.
상식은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네, 글쓰기는 에이비씨 척도의 글 두 개 다 C입니다. 이 정도면 필기시험에서는 탈락입니다.
사람 지원자와 비교했을 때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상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풀었어요. 단답형 문제의 경우에는 만점에 가까운 능력을 보여줬는데요. 서술형 풀이 문제에서는 일부 개념을 이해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챗지피티는 뭐 눈치채셨나요?
어, 상식에서는 눈치를 못 챘었는데 글쓰기에서는 좀 티가 났어요.
기자 시험에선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사 작성도 시켜봤는데요. 기자가 작성한 기사와 상당히 유사한 결과물을 내놨습니다. 챗지피티가 대체 뭐길래 이게 가능한 걸까요? 챗지피티는 대화 전문 인공지능 챗봇으로 미국의 오픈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지난 십이월에 공개했습니다. 이십 대 대학생 컨셉의 에이아이 챗봇으로 큰 주목을 받았던 이루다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챗지피티는 다음 텍스트까지 예측해 글을 생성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시, 보고서, 그리고 의회 연설문 작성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챗지피티는 출시 이 개월 만에 누적 사용자 일억 명을 돌파하며 전 세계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돈 냄새 맡은 여러 아이티 기업들도 관련 투자를 크게 늘리는 모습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챗지피티를 자사 프로그램에 적용하겠다 밝혔고, 구글과 바이두도 곧 에이아이 챗봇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선 네이버와 카카오가 선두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이천이십일 년에만 에이아이 기술 개발에 조 단위 연구개발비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죠. 카카오도 이천이십일 년 말 선보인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언어 모델 케이오지피티를 대화 모델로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통신 삼 사도 한국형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에 힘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는 인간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어렵다고 보는 목소리가 큽니다. 지금 공개된 것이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베타 버전에 불과한 점을 고려하더라도 서비스 자체가 완전하진 않은 모습인데요. 일단 영어 서비스가 메인이라 한국어를 비롯한 외국어로 된 정보에는 제대로 된 답변을 내지 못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또 원하는 결과를 내기 위해선 여러 차례 되묻는 과정도 필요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간단한 기사 작성은 가능했지만 자료 해석 등 고차원적인 사고가 필요한 문서 작성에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최신 자료는 업데이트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까지 반영이 되어 있다고 하죠. 이 부분은 곧 발표될 지피티 사 세대에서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윤리적 문제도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챗GPT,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인간을 지배하는 세상이 정말 올 수 있을까요? 이상 스튜디오 퍼즐이었습니다.